제가 부부 상담만 거의 한 이제 횟수를 한 15년을 이렇게 오다가 보니까 처음에 부부 상담 했었던 때하고 이제 15년이 흐르고 난 요즘에 부부 상담을 하면서의 이 현상이 정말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. 이혼이 충분히 이렇게 수용되고 그럴 수 있어. 흠집 난 거 아니야, 네 인생에. 그게 문제되지 않아. 라고 하는 좀 사회적 분위기가 좀 이렇게 되어 있는 시절이라고 하면 지금부터 15년 전에서의 이혼은요, 그거는 일반적인 것은 아니에요. 그냥 자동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이 이혼이라는 것은 거의 뭐 빨간 딱지 같은 그런 느낌의 시절이었어요. 그 이전은 더 했죠. 그건 뭐 더 말을 할 것도 없고. 우리 머리 안에는 결혼하면은 초혼, 남편도 초혼, 부인도 초혼, 이렇게 결혼하는 것 같지만 부부상담에서 봤을 적에는 절대 그렇지가 않죠. 한쪽이 초혼이면 한쪽이 재혼인 경우도 있고 두 분이 같이 재혼인 경우도 있고, 참 이건 재혼이라고 말하기가 참 모할 만큼 정말 한 달도 안 살았는데 그냥 헤어지고, 결혼하지 않았는데 뭐 자녀가 있는 경우 굉장히 가족관계가 많이 다양해졌어요. 초혼이면서 두 분이 부부가 살아나가는 것도 참 쉽지 않아 보여요. 초혼으로 결혼하시는 분들이 결혼을 앞두고 커플 상담을 하는 것보다 재혼을 앞두고 커플 상담을 하는 것은 한 3배 이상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재혼은 이렇든 저렇든 각자 마음 안에 상처라는 내용들이 한 줌씩들은 대부분 있게 돼요. 거기 안에 플러스 뭐 어리던 크던 자녀가 같이 이렇게 있는 경우, 또 직접 키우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키우지 않고 뭐 부모님 댁에 맡겼다든지, 아, 너희들만 잘 살아라, 너희들만 잘 살고 문제 없으면 아무 상관없다, 그냥 얘는 내가 키우마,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, 굉장히 다양한 형태가 이제 벌어져요. 근데 아무리 지금 내가 직접 키우지 않아도 나하고 결혼한 그 남편의 자녀가 시댁에서 지금 키워지고 있다, 성장하고 있다라는 게 내 마음이 편하기만 할까요? 사람이 그렇게 되지 않아요. 시댁을 방문하는 경우도 있고, 또 그 아이가 커서 아버지한테 연락하는 상황도 벌어지고, 또 이제 복잡하게도 뭐 그쪽 생모하고 연결되어진 상황에서 뭐 아이가 뭐 졸업식이 있다든지 입학식이 있어서 생부 생모가 함께 참석해야 하고 싶어하는 경우도 있고, 살면서 훨씬 더 많은 다양한 복잡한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게 돼요. 어쩌면 초혼에 계신 부부보다 재혼으로 지금 계신 부부들이 결속력이 훨씬 더 밀도 있고 훨씬 더 중요하다. 그래야 이 모든 상황들을 다 견뎌낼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안타깝게도 이혼을 경험하고 재혼을 하시게 되면은요, 갑자기 주변인들도 재혼을 하는 거에 대해서 부각이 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삼혼을 할 수는 없으니까 재혼으로 너희들이 정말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심적인 부담감을 옆에서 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냥 딸내미 하나 있는 거 그냥 데리고 살만도 한데 10살 정도 됐으면 괜찮아. 그러니까 충분히 갈 수 있어 하면서 갑자기 해외에 있는 친척분들, 뭐 고모나 이모네 집으로 그냥 해외로 그냥 유학을 보낸다든지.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억지 유학을 보내는 거예요. 아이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그거를 잘 알아보고 이런 과정도 별로 없이 갑자기 그냥 외부에서 오는 그냥 날감정, 그냥 서슬이 퍼란 날감정으로 얘가 그냥 유학을 가줘야 되는 거예요. 우리 아빠 잘 살으라고 내가 여기서 없어져 줘야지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어느 날 갑자기 떠나는 초등학생, 중학생 이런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. 정말 많이 봤어요. 이 재혼은요, 뭐 하나를 갖고 이렇게 특정지어서 얘기하기가 너무 어려워. 원래 사람을 하나로 특정지어서 얘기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재혼은 훨씬 더 많이 복잡해요. 상담에서 이렇게 핵심에 해당하는 핵심 코어, 이제 그거를 잘 찾아서 가게 되면 정말 너무 급속도로 또 잘 풀리는 경우도 많이 봐요. 그러니까 원 마음을 잘 찾아가는 게 재혼에서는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냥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아, 여보, 우리는 재혼 부부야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단단한 결속력들이 필요해. 불편하고 괴로운 일들이 더 많이 펼쳐질 수 있어. 그런데 난 당신 사랑해. 늦은 나이지만 더 잘 살아보고자 만났어. 우리 더 단단해져 보자. 이렇게 서로 더 많은 위로가 초혼 부부보다 재혼 부부에게 많이 필요합니다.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.